씨, 가운데 주고.
난 것 같아. <laughs> 아무래도.
여기서 치면서
아, 비행기 위험하네, 진짜.
더블 달려, 진짜.
아, 진짜 잘 난다, 차. <laughs> 증거 영상 있어요, 여기. <laughs> 증거 영상.
와요.
야수 같아. 조종 스타일이. 이거 원래 이렇게 하나요? 원래?
이렇게 해가지고 막 방해도 하고 막 똥꼬도 따고 막 밀고 막.
쳐내고 막 그래.
몬스터 경기 보는 것 같아.
아유 씨.
<laughs>
쫓아가려고 하다가 또
이게, 그러니까 쫓아가려고 하면
멘탈이 약해서 그래.
컨트롤 실수가 나오네.
멘탈 문제. <laughs>
내가 설탕 메탈이야, 설탕 메탈.
저 서보가 굉장히 빨라요, 속도가.
여기 맞나 모르는데 저거 하빙 풀어서 한 게 8볼트까지 밀 수 있거든요. 서보 전원을.
8볼트요?
그래서 더 빨라진 것 같아.
셋, 둘, 하나, 고! 뭐야?
뭐야, 저 돌. <laughs> 저 돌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아, 좋아, 좋아. 간다.
안 돼! 여기서
와! <laughs>
판가름 나겠다.
와!
그립을 못 잡는지 조금 너무 힘들었나?
멘탈이래잖아요.
어디였어?
<laughs> 어디 갔어?
어디였어?
<laughs> 야, 이씨.
살았어. 와! 살았어.
그래. 그래. 바닥에 너 빠져나 보다.
배터리 선 빠졌나 보다.